제가 미국에서 그래놀라 사왔거든요. 그래서 딸기랑 이거 오늘 설탕 무첨가 요구르트랑 그래놀라랑 이렇게 뿌려 먹으면 나도 인스타 감성 완성. I'm so perfect. Yeah.
그지? 딱 찍어.
우리는 막 사진만 하는 거지.
우리는 이렇게 하나 할 거야, 이렇게.
메탈로 하는 거야.
몰라, 하여튼 제일 싼 걸로, 이런 걸로.
얼마야?
모르.
살짝 이렇게 올릴까요?
<laughs> 아빠 딱 하면 되겠다.
두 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똑같이 주는 거야, 80. 최소. 여기 보면은 민지 지인 유료 가족 촬영 신경 써서 진행해주세요. 유민지 저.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뭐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는 뭐지?
도토리 전.
도토리 전.
아. 써? 그럼 엄마는? 응. 아, 먹어봤어? 응. 근데 뭐 아까 전에 뭐 인절미 피자가 맛있다더라. 왜 그랬어?
맛있다.
찬물만 부어서 커피 만들었어.
이제 이건 그거다. 얘는
먹었는데 또 배고파서 이거 먹었어요. 이거 사왔어요. 이거 브리또 처음 사봤는데 불고기 랩 4,000원. 그리고 라면 사리 1,500원, 요구르트 1,500원, 또 요구르트. 아, 그리고 바질 파스타 이것도 할인해서 한번 사봤고, 우유도 할인해서 이걸로 <laughs> 사왔고, 커피도 할인해서 사왔고, 소보로빵도 할인해서 사왔고, 소무국국도 할인해서 사왔고, 오레오! 아이고, 아, 불 꺼졌어. 오레오 쿠키 1,000원 다 합해서 22,000원 쓰고 왔습니다.
일단 하루 만에 또 장을 봐왔고요. 온도보더 홈피에스타? 또띠아인 것 같은데 50% 할인해서 8,000원에 사왔고요. 이거 너무 야채가 없는 것 같아서 이게 샐러드가 4,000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이거 1+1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두 개 사왔고, 그리고 야채랑 같이 먹으려고 이 쯔유를 사왔는데 이게 좀 비싸요. 이게 7,000원이고, 그리고 이게 야채 사골전골 모든 버섯 이거 샀고, 이거 잘 모르겠지만 오이 사왔는데 이거 오이 사면은 뭔가 샐러드 해먹겠죠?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다 사왔고 끝! 원래 계란을 사와야 되는데 계란을 까먹었어요. Good night, sweet dream.